액티베이터 있으면 무릎 챙기시고. 여기서 이제 내가 각자 각자 confirm에 따라서 하세요. 이렇게 꽉 잠궈 항상. 그리고 거의 풀으셔도 됩니다. 이게 많이 풀려 있으면 센 거고, 이렇게 줄이면은, 줄였을 땐 아틀라스 때 줄이는 거야. occiput나. 나머지는 정자리 크게. 자, 여기서 이거 했었지, 이거. 어? 이거 해서 무릎에 이렇게 만져봐. 이렇게 만지면 오른쪽에 비후가 있어. 아파 이게 지금. 아프지?
네.
요건 안 아파. 조금 아프. <laughs> 이게 더 아파. 뭐냐면 이 발목이 거골이 앞쪽으로 이동이 되지, 이렇게. 장골이 뒤로 빠지면 이렇게 될 거잖아, 이렇게. 그지? 그러면 걸을 때마다 heel strike, mid stance, push off 할 때 이렇게 찍어버려. 계속 이렇게 해갖고 얘가 인대가 부풀리면서 비후가 되는 거야. 인대가 아니라 힘줄이. 그래서 염증이 그러다 어느 시점에서 내려가는 데나 계단이나 산에서 내려갈 때 이렇게 해갖고 생긴 게 뭐야? Meniscus injury. Meniscus injury 뭔 말이야? 반월판 연골 손상. 반월판이 디스크야. 디스크가 터졌다는 얘기야 그냥. 근데 그렇게 표현한 거야. Meniscus injury 이렇게 표현하는데 디스크 아까 말했지. 뼈하고 뼈 사이에 연골 걔가 깨졌다는 뜻이야. 이게 시작. 나중에. 그래서 그러지 말라고 조정해줬지. 예. 그 다음에 요거 딱 이렇게 올리면 이렇게 튀어나온 거 있지. 요거 navicular야. 두상골. 타달폰의 맨 왼쪽에 있는 뼈. 이 뼈를 딱 잡아. 이 뼈에서 조금 움직이면서 앞에 보면 요 조그맣게 또 다시 움직이는 뼈가 있어. 이게 talar야. Navicular를 때려버려. 아무 의미가 없어. navicular를 딱 잡아. 엄지로. 잡아서 딱 잡아당겨. 그리고 엄지 앞쪽에다 때려. 45도. 그러면 얘가 talar를 집어넣는 거야. Talar는 이 양쪽에 복성씨 malleolus의 안쪽에 있는 거야. 그지? 요게가 이 뼈가 요렇게 있는 게 이렇게 삐져나왔다는 거야. 이거를 이렇게 집어넣겠다는 거야. Navicular 때리지 말고 튀어나온 거. Navicular가 안짱다리 있잖아? 평발이나 안짱다리는 얘가 유난히 튀어나와. 가정용. 그게 talar로 보면 그거 뒤쪽에 있다.
그러고 나서 얘를 다시 만지지? 그러면은 조금은 있는데 훨씬 덜 아파. 아까 이렇게 하면 점프 사인하고 아 소리 냈거든? 안 해. 그러면 이것도 쪽으로 앉았다 이렇게 몇 번 하면 또 다시 오는 거지. 계속 checking해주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우리가 knee joint에서 뭐야 이렇게 해서 semitendinosus membranosus 여기 손대는 거 있지, 요거. 응? 여기서 이렇게 딱 걸어. 요게 뭐야? Semitendinosus membranos가 meniscus를 싸주고 있는 막이야. 위에 proximal part. 얘가 잡아당기면 어떡해? 얘가 떨어지고. 그래서 여기를 풀면 얘를 놔주는 거지. 이해돼? 그래서 여기가 딱 나타나면 무릎이 문제가 있다 이렇게 보는 거지. 여기가 나타나. 그럼 억지로 만든 거 허리. 햄스트링 두 개의 포인트가 있어. 안쪽은 무릎이고 위쪽은 허리다 이렇게. 여기를 풀면은 무릎을 조절하는 거고 위에를 하면은 허리를 조절하겠다는 거지. Hamstring contracture 들어봤어? Hamstring contracture가 뭐야? 이렇게 꼬부려져. 엉덩이 posterior pelvic tilting L4 PRI posterior subluxation을 이동시키는 거야. 햄스트링. 그래서 그 허리 치료하면은 배하고 허벅지. 그러면 선생님 이거 엉덩이는 뭐예요? 좌우 밸런스. 골반. 여기서 한번 해볼까? 있긴 있는데 이쪽보다 훨씬 덜해. 띠가 안 잡혀. 그 차이다. 그러면 얘가 얼마 후에는 knee joint의 bursitis, 슬내장이라는 염증성 그 관절 질환이 올 거다 하고 여기서 예후를 보여주는 거지. 그래서 근조절할 때 그냥 쉽게 지나가면 안 되고 포인트 딱 집어주고 거기에 관절을 조정해주고 그냥 하지 말고 환자한테 그럴 때는 말을 해줘요. 이것 때문에 왜 손대냐 아픈데 왜 손대냐 얘기하면은 하기 전에 이런 거라고 얘기를 해주고 그 다음에 다음번에 다시 확인을 시켜주는 거예요. 옛날에 요 정도였는데 지금은 요 정도다. 그러면은 이 관절이 이만큼 좋아지는구나. 오케이? 무릎 다 망가진 다음에 안 될 때 와. 이미 끝났어 상황이. 그때 치료받아야 돼. 누구든지. 그래 고생 실컷 하고 뭐해? 또 수술해. 응. 실비 때문에.
이때부터 시작되는 건데 언제 오냐면 50대 중반 60대 때 그때 치료받으러 와. 그때까지 다 놔뒀던 거야. 냅두고 그 다음에 망가지고 뭐든 기다리고 있었다. 여러분이 굉장히 중요한 거잖아. 그죠? 초기에 잡아주는. 그 다음에 이게 나갔다는 건 발목이 풀어지고 허리가 주저앉았다는 건데 뭐가 안 될까? 앉았다 일어났다가 바지 하나 입으면 어떻게 되다가 넘어진다는 거야. 그래서 그 다 무릎이 나가든지 안 나가든지 그 다음에 뭘까? Femur neck fracture야. Femur neck fracture가 X-pine으로 딱 연결을 시키는 거야. 옛날에는. 지금은 acetabulum으로 딱 해서 인공관절으로 하긴 하지만 옛날에 이게 끝이었어. 여가 나가고 그 다음에 여기가 퓨전이 됐다. 그러면은 고관절로 가는 건 혈관이 하나밖에 없거든. necrosis라고 그래. 그게 막아지면 necrosis가 뭔 말이야? 한국말로. 응? 무혈성 괴사증. 그 단어 되게 복잡할 것 같은데 피가 안 통하고 피가 안 통해서 괴사 뭔 말이야? 썩었다 이 말이야. 차단된 거지. 차단된 거지. 지금부터 막아줄 수 있다 이렇게. 원인 잘 못 찾아. 스테로이드를 많이 썼네. 뭐 가족력이나 별 얘기를 많이 하거든. Necrosis. 미리 막아주면 또 어떻게든 혈관을 꼬인 거를 살려주면 좋은 거지. 그 다음에 더 때린다 하면 이제 여기였지, 여기는. 그 다음에 PI. 여기까지는 뭐 써도 안 써도 되시고 L4 PRI. 그 다음에 5, 6 하나 더. 그 다음에 2, 3. 이건 나중에 다시 배우게. 이거는 기본 루틴이야. 왜 그럴까? 디스크 터지고 늑간신경통 터지고 여기 늑간신경통에 늑막 터지고 모든 병이 여기에서 관절 질환이지 그 외에는 뭐 특별하게. 아 이거 뭐 돼요? 이렇게 보면 안 되고 이렇게 보면은 굉장한 거로 봐야 돼. 평생 우려먹는 기계다.